3일입니다. 계엄사령부 포고령 제1호가 나왔습니다. 계엄사령관에는 김명수 합참의장이 아니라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임명했습니다. 현재 합참의장은 해군 출신이죠. 해군 참모차장을 하다가 바로 합참의장이 됐는데 아무래도 해군 갖고 계엄사령부를 유지하기는 어렵다. 육군이 정치의 무대, 시위의 무대인 지상에 있으니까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이 포고령 제1호를 보니까 자유대한민국 내부에서 암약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의 대한민국 체제 전복 위협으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 전역에 다음 사항을 선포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비상계엄이 17번 선포됐어요. 그 중에 확실한 전쟁에서 한 거는 6.25 때 선포된 게 있고, 그 다음에 4.3 사건 때, 제주도에서 4.3 사건 일어나서 6.25 직전에는 그게 가장 치열한 국내 내전이었죠. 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됐을 때, 그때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정치적 목적과 관계없는 거죠. 일어난 거고, 나머지는 이제 국내에서 상당히 소요가 있을 때, 여순 사건도 사실은 대한민국 최초의 그거는 여순 사건, 그 다음에 제주 4.3 사건 등등입니다. 전화가 자꾸 오네요. 그리고 이제 비상계엄이 있고 우리나라 경비계엄이 있는데, 경비계엄은 단독으로 내려진 적이 없어요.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이어서 경비계엄을 이어진 적은 있지만 경비계엄이 단독으로 한 적은 없습니다. 항상 비상계엄이었고 6.25 전쟁 중에 여러 차례 있었고요. 부산 정치파동 뭐 4.19 때 뭐 이렇게 이렇게 있었습니다. 5.16 때도 있었고. 자, 이번에 비상계엄 선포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포고령을 보게 되면은 확실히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얘기가 돼 있죠. 무엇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조금 더. 이 비상계엄 지금 이제 육군 참모총장이 계엄사령관이 됐으니 계엄사령부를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헌병이 요새 군사경찰이지, 이제 방첩사령부를 동원해서 움직이게 할 겁니다.
지금 한동훈 씨가 거꾸로 가고 있는데 정말 서생이네요. 자, 이 포고령을 보게 되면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모든 정치활동을 금한다. 오늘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 모이고 우원식 국회의장도 국회로 나간다는데 그거를 막습니다. 지금 도하의 서울 시내 모든 언론사들 또 기자들 다 지금 집합시키는 것 같은데 시켰어요. 그거는 정치적 활동이 아니니까 해당이 안 되겠죠. 일부 좌파 기자들은 여기서 시위를 할 겁니다. 좌파 언론들은. 그런 시위는 제한을 받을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고 가짜뉴스, 여론 조작, 선동을 금한다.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 통제 받는다. 제가 아는 유튜브도 계엄사 통제를 받나요? 저도 언론에 포함되는지 궁금하네요. 혼란 조성하는 태업, 파업, 집회 금한다. 전공의, 지금 의사들이 문제죠. 를 비롯해 파업하거나 파업 중인 의료 현장 이탈한 이들은 본업에 복귀해라. 위반 시는 계엄법에 의해 처단한다. 처단한다. 처단한다는 단어 세겠네. <clears throat> 일반 국민 일상생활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한다. 반국가 체제 전복 세력을 제외한 선량한 일반 국민들 생활에는 불편함이 최소화하도록 한다. 그리고 계엄법 제9조 계엄사령관 특별조치권에 의하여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할 수 있으며 계엄법 제14조 벌칙에 의해서 처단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게 진짜 이게 사실 계엄법까지도 안 하고도 집권 초기에 했으면 되는데 이 무도한 문재인 정권이 물러나면서 검수완박 법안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검찰이 움직이지 못하게 했고 경찰도 완전히 쪼개놨잖아요. 국가경찰. 무슨 경찰. 그 말도 안 되는 짓을 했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는 경찰을, 그다음에 국정원도 국내 기능 죽여놓고 뭐 아무것도 못하게 해놓고 갔어요. 그런데다가 좀 유능한 장관들이 왔으면 행안부라도 움직였을 텐데 그것도 잘 움직이지도 못했고 참 답답한 세월을 2년을 보냈고 윤 대통령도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본인 성격도 있지만은 조직이 안 움직이니까. 그 뭐 대한민국 경찰은요, 정보하는 경찰들은 양다리 걸치게 합니다. 저는 제가 옛날에 탈옥수 신창원 책을 썼다 그랬죠. 그 신창원을 잡아놓은 형사가 반은 건달세계에 있고 반은 경찰이더만요. 그래서 경찰에서 갑자기 뭐 검거령 내리면 얼른 잡아오기도 하고 딜도 하고 그래요. 정보는 국내 수사나 정보를 하는 사람들은 그래요. 그 제주도 강정기지 해군기지 지을 때 제주도 경찰들은 양다리 걸치겠어요.
그래서 그쪽 지역 주민들이 막 해군기지 건설 반대하는 거 또 은근히 옹호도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또 자기도 생존할 수 있고 정보도 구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큰 문제가 생기면은 시위 같은 거 생기면은 시위도 잘 안 막아요. 그럴 때는 그래서 타 지역에 있는 경찰을 갖고 와서 막죠. 울산에서 옛날 중공업 시위가 클 때 경남 그쪽 경찰이 안 막으면 타도에 있는 경찰을 갖고 와서 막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경찰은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쪼개놨으니 뭐가 되며, 그나마 국정원이 좀 의식이 있는데 국정원 국내 활동 못하는 거 막았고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좀 의지를 갖고 했으면 좋았는데 지금 국힘당의 여당 대표로 있던 사람들 쭉 떠올려 보십시오. 결단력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손에 피 묻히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서울법대 출신들이 쭉 끄는 걸 볼 때마다 이 법대에 나와서 서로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된 자들은요, 룰을 잘 지켜서 한동훈이 대표적이지, 지가 막 빽빽거리고 옳다고 주장하다가도 판사가 구속영장 기각하거나 판사가 무슨 판결 내리면 그게 같이 법하는 법쟁이로서 인정을 하고 가. 그게 뭐예요? 그게 법관들의 엘리트 의식이죠. 그리고 그 세계에서는 판사가 자기 이겨도 그것도 인정을 해. 정의가 없죠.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신문사에 있을 때도 서울법대 출신들이 대체로 똑똑하지, 의대 친구들은 언론사에 안 오니까 그 친구들 위주로만 갈 때 보면 자기네끼리 해먹어. 그래서 내가 그건 아니야 하고 많이 다툰 적이 있는데 문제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그런 한계, 한동훈까지도 그걸 안고 있죠. 네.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뭘 돌파를 못해요. 그래서 군대도 필요한 거고 언론도 필요한 거고 이게 잡종사회가 돼야 되는데 서울법대 판사, 검사, 엘리트 위주로 가는 게 문제였어요. 변호사 출신인 문재인 씨가 범수안보법 만들어 놓으니까 겨우 한동훈 씨가 시행령으로 빠져나오는 구멍 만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사가 구속영장 기각하거나 판결을 내리면 그건 수용한다 이렇게 갑니다. 지금 비상계엄 선포하는 것도 한동훈은 국민과 함께 막겠다 이런 소리는 하고 있어요. 그냥 법 범위를 못 벗어나. 비리 법권천. 법이 높긴 하지만 법이 전부 다는 아니에요. 권력도 있고 그 위에 천하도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계속 법에 갇혀 있는 사람의 모습 보였는데 어쨌든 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구수를 하다 팔수를 하다 보니까 도저히 못 견뎌서 나왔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뭔가 이뤄야지. 이뤄야지. 또 물렁뼈로 가면은 그건 진짜 천하의 바보가 되는 거죠.
이제 윤석열 지금 무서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무서워요. 다 호구라 그러죠. 옛날엔 이재명 보고 누가 계양이 호구냐 그랬는데 이제는 윤 보고 호구라 그러는데 호구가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죠. 화단경금을 보여줘야지. 들이쳐야지. 이재명이가 지금 민주주의를 지키자 그랬는데 이재명이는 겁쟁입니다. 지난번에 칼 맞았을 때 쇼한 거 보이시죠? 총 맞은 트럼프도 싸우자 파이트 파이트 하고 다음날 반창고 하나 붙이고 나오는데 서울대학병원에 며칠을 숨어 있었습니다. <laughs> 이재명 별거 아니에요. 조국도 윤석열 대통령이 만만하고 학교 선배니까 대드는 거지. 제대로 치고 들어가면 유모라고 하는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의 좀 지금은 나이가 많지만 운동권 출신 문재인 정권 때 장관도 지냈나. 그 사람을 수사했던 사람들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마이크 잡으면 와 떠들지. 웬걸 핵 하니까 어휴 그냥 바로 하면서 바로 다 불었어요. 그래서 운동권에서는 그 유모 씨를 배신자로 봅니다. 근데 나와갖고는 말을 바꿨지. 그거를 기자들이 몰랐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상당히 고위직에 있을 때 자기가 뭐라고 떠들었는데 그때 그 사람이 서울대학교에 있던 누구를 프락치라고 몰아서 그 사람을 곤란하게 만들었는데 프락치가 아니었죠. 근데 그가 그것 때문에 처벌을 받았는데 또 어느 자리에서 서울대 프락치 사건을 떠들으니까 그 사람이 나와서 명예훼손 뭐 어쩌고 나오니까 바로 죄송합니다 하고 나왔어요. 그런 모습을 본 기자들이 야, 저 사람 참 젠틀하다라고 봤는데, 그리고 그가 건물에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여럿이 탔지. 근데 그 사람은 주변에 기자가 있는 걸 몰랐는데 탁 그러더랍니다. 아이씨, 아이씨, 겨우 넘겼네. 예, 겉다르고 속다른 사람들이 운동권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기자가 그때부터 그 사람을 이걸로 봅니다. 옛날에 좌파들은 죽어도 공산주의 만세, 김일성 장군 만세 부르는 결기라도 있었지. 지금 좌파들은 없어요. 제가 주사파를 계속 경멸하는 게 그때그때 달라요 하는 그거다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요. 이럴 때는 이러고 저때 이러고 자기네 목적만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 거짓말하고 변신하고 빠져나오고 그럽니다. 그러다 좋은 자리에 가면 그 단물 빨아먹기 바쁘고. 아니 서울시에서 군인권센터한테 왜 프로젝트를 줘서 걔들이 먹고 살게 해줘. 박원순이라는 사람 뭐지? 뭐 아름다운 가게 만들어가지고 대기업들 얼마나 압박 넣어서 돈 빼먹었어요? 응? 아주 서민 코스프레 하면서 얼마나 호의호식했는데. 그거는 그분의 서울대학교 법대 경기고등학교 동기들이 잘 알아요.
뭐 그의 아들이 뭐 군대 안 갔을 때 세브란스 병원 그거 갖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떠나서 박원순 씨 자체가 가장 대표적인 게 나중에 성추행이었죠. 근데 그거를 옹호해 주려고 하는 좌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리고 노모 국회의원, 전 국회의원이 투신했을 때 그것도 말이 많았고 그 사람도 경기 나오고 고대 나왔죠. 이 좌파한테 너무 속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한계가 있으니까 이재명을 옹립하는 거야. 약점 많은 이재명. 자범이잖아. 자범. 겁 많고. 지금 법제처장 했던 사람이 누구지? 아이고, MB 때 법제처장 했던 사람, 전북대 법대 나오고, 아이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양반이 지금 헌법을 바꿔서 윤석열은 헌법 바꾸고 퇴진하고 이재명이가 유죄 확정되기 전에 선거를 하자라는 이석연인가요? 네, 그걸 썼었죠. 그 이전에는 또 민주당의 대부인 누가 그런 투로 개헌을 하거나 개헌을 하는 조건으로서 윤석열을 하야시켜야 된다, 이런 지령이 내려가고 공개적으로 이석연 씨가 글을 쓰면서 앞으로 6개월 내에 윤석열을 하야시키자는 저런 게 일어나면서 지금 민노총은요 <coughs> 돈이 차고 넘칩니다. 현대 HD 현대니 자동차니 하는 현대그룹 근로자들이 자기네 노조에 돈 내면 그 중에 일부가 무조건 민노총으로 와서 민노총은 돈이 무지하게 쌓여요. 그 돈 가지고 얼마든지 거리 투쟁하고 트럭 동원하고 합니다. 그거 가지고 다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참 깝깝한 상황입니다. 제가 잠깐 화면 좀 돌리겠습니다. 이게 또 보기 낫겠네요. 이걸 할 줄 몰라. 오늘 처음 하다 보니까 많이 헤매네. 좀 난가요? 네. 자, 이제 이 허위, 이게 노무현, 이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국민을 많이 헷갈리게 만들었습니다. 문재인은 아예 논외고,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애국자인 것 같긴 하지만 상당히 보통 사람이었어요. 뭐 자기 부인 문제가 됐었죠. 자기 장인이 공산주의자다 그런 얘기 나오니까 그럼 내가 마누라 뭐 바꾸란 말입니까 하는 게 이제 서민들한테 와닿아가지고 확 좋아하고 자유투 부대 갔을 때 막 군인 껴갖고 하니까 좋아하고 그랬는데 사실은 그 이전까지 그래도 YSDJ까지는 신모 원료가 있는데 노무현 씨는 그게 없는 사람이었죠. 즉흥적인 사람이죠. 한국 대통령 그레이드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까지 괜찮아. 그리고 노태우 씨는 조금, 그래도 노태우나 전두환은요 오매불망 그래도 나라를 생각하는 군인들이에요. 진급 그렇게 연연히 안 했어요. 진급은 늘 1등으로 되니까 대한민국 고민했고 그들이 하는 공부 자체가 달랐습니다. 상대적으로 덜 영리한 사람이 노태우였지. 그리고 YSDJ만 해도 기자들하고 쫙 거느리면서 이 대가의 풍모가 있습니다. JP까지는. 그 이명박 대통령도 큰 기업을 운영했는데 이게 노무현 때로 가면서부터는 이 진짜 대한민국 대통령의 격이 확 떨어진 거죠. 그걸 사람들이 잘 몰라. 노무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노무현이 고통스럽다고 자살을 하는 것 자체가 그릇이 그거죠. 근데 그게 인간적으로 보는 보통 사람은 그렇게 보이지. 여기서 우리 사회가 하차하고 속아 넘어갔고 문재인은 더 더티한 사람이고 거기 뭐 부인도 그렇고 그 딸내미 하는 거 보세요. 이재명은 더 아랫질이고 이거 한국 정치가 툭 저질화된 거라고. 근데 이걸 어떻게 바로 세우냐가 참 힘들게 생각했는데 사실은요, 콜럼버스 달걀처럼 달걀 세울 수 있어? 대한민국 바로 못 잡아 그러는데 계란 딱 잘라서 세우면 되는 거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비상계엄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정신 차리고 이걸 했었으면 좋았을 겁니다. 윤 대통령 당선될 때 그때도 이미 여소야대 국회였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국회 해산할 수 있느냐, 뭐 계엄할 수 있느냐, 뭐 수없이 검토하고. 근데 윤이 그걸 받지 않았지. 그리고 할랑하게 가다가 지난 총선에서 깨지고 난 다음부터 이제 더 쫓기니까 김건희 특검하자, 채해병 특검하자, 뭐 계속 대드니까. 근데 거기에 이 한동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또 그걸 따라가니까 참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지난번 총선 앞두고 임명할 때 야, 너무 빠르다, 너무 잘못했다. 저 사람이 6.29 선언하는 너무 누구지? 노태우냐? 아니잖아요. 그건 윤석열의 실수야. 그리고 한동훈 씨는 총선에 졌으면은 미국 가든지 더 공부하고 와야 되는데 그걸 톡 튀어나와서 국힘당 당대표가 돼버리니 이건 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거죠. 그럼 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비상계엄이 맞습니다. 뭐 청명해 주거나 뭐해 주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어차피 지는 게임은 한번 칼이라도 휘두르고 죽어버리는 게 낫지. 사실 모택동도 몇 차례 위기가 있었습니다. 특히 팽덕회가 전쟁지휘관으로 인기가 좋았을 때 팽덕회를 6.25 전쟁에 투입해서 힘 빠지게 했는데 오히려 힘이 살았죠. 그리고 또 위기를 맞으니까 대약진 운동하면서 굉장히 당원들을 위협합니다. 그리고 문혁으로 가면서 권력투쟁에서 살아남았죠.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모든 정치인들이, 링컨은 위기가 없었나요? 링컨은 부인이 문제가 많았죠. 부인이 의회에서 주는 예산보다 더 많이 백악관인가 그때도 그걸 꾸미고 해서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도 뭐 탄핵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그땐 자동차도 없으니까 링컨이 마차를 타고 가서 야당 대표를 만나서 대통령 없는 미국을 원하느냐 뭐 이렇게 막 하면서 간신히 간신히 막으면서 전쟁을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암살이 되는 거죠. 박정희 역시 유신하고 11.6 하기 전까지 간신히 간신히, 지금은 위대한 대통령 그러지만 간신히 간신히 끌고 갔고, 이승만도 그랬습니다. 전두환도 그랬고요. 전두환도 마지막 6월 사태 때 저희 복학한 4학년생들이 데모하던 그 시절에 간신히 간신히 끌고 가면서 한국 경제를 살려냈던 겁니다. 저는 윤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해서 간신히 간신히 하는 거지. 하십시오. 할만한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뭐 언제 뭐 내 인생에 꽃길이 있었나? 그 구상시인의 쓴 꽃자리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신문사에 있을 때 참 불편했는데 그 시를 누가 하나 보내줘서 자주 읽었어요. 내 자리가 꽃자리니라. 좌불안석에 가시방석이 아니라 꽃자리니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라요. 가시방석이 꽃자리라고 사람이 생각하기 나름이잖아. 그리고 큰 성과를 이루면 나중에 위대한 군주다 이렇게 평가되고, 또 일각에서는 계속 독재자라고 하는 거. 그러고 가는 거지 뭐. 가는 겁니다. 지금 박안수 육군대장, 참모총장 결기를 보여줘야 되죠. 합참의장을 제끼고 했으니까 결기를 보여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김용현 국방부 장관 군령권자로서 소신껏 해야 될 거고, 대통령이 또 역시 마찬가지고요. 저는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제 우크라이나를 위한 지원에 나서야 됩니다. 지금 한국 경제를 살리려면 K방산하고 K원전을 정부가 할 수 있죠. 지금 자동차는 현대차, 반도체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끌고 가는 거고, 우리나라 화학공업은 뭐 LG, 한화 이런 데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화학 쪽에서 러시아가 워낙 싸게 기름을 주니까 그거 받아갖고 중국 석유, 중국 석유가 뭐야? 중국 석유, 저 중국 가면 많이 트럭, 그놈들이 워낙 싸게 내놓으니까 롯데케미칼이 휘청하지 않습니까? 하나도 안심할 수 있는 잘 되는 게 없어요. 삼성전자 지금 망한다는 소리 나왔고, 롯데 망한다는 소리 나왔고, 현대가 그나마 선전하고 있는데 자동차가. 지금 뭐 기업들도 굉장히 이런 판국에 이 대한민국을 흔드는 세력을 두고 갈 수가 없죠. 민노총이 설치고 지금 연금개혁이 됩니까? 노동개혁이 됩니까? 교육개혁이 됩니까? 의료개혁이 됩니까? 끝없는 싸움이지. 그러니까 뭐야? 고르디온의 매듭자리에서 잘라야지. 알렉산더가 이 고르디우스 신전에 걸려있는 이 매듭을 푸는 자 천하를 구하리라. 아무도 못 풀잖아요. 매듭은 푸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확 자르면 돼. 이 매듭을 푸는 자 죽으리라. 죽죠. 누구든 다 죽죠. 그래서 알렉산더 <clears throat> 대왕이 라피즈 라즐리가 많은 아프간 지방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죽게 되는 거죠. 그가 영원히 살았으면 독재자가 됐을 거예요. 박정희처럼 요절을 하니까 <laughs> 박정희는 요절이라고 봐야 되나, 어쨌든 암살이 되니까 영웅이 되는 거죠. 그렇게 가는 거죠. 그 이토 히로부미가 안중근에 의해서 암살됐을 때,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토 히로부미의 정적이 아뿔싸 그랬대잖아요. 야, 그는 추앙받겠다. 정치인이 거리에서 죽어야지 침대에서 죽으면 치욕이다 그랬습니다. 그런 정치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일본은 우리를 잡아먹고 만주를 세우고 중국을 잡아먹으려고 덤빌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정치인들, 이 지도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계속 이재명을 앞세운 좌표들이 겁주는 거야. 죽을 것 같으니까 피해가는 거야. 이거 제일 잘 피하는 게 머리 좋은 서울 법대생들이라고. 확 들어오면 싹 피하고 뭐 국민의 뜻에 따라 한동훈 씨가 국민과 시민의 눈높이로. 그 국민이 뭐고 시민이 뭔데? 국민과 함께 비상계엄 막겠다. 그게 뭔데? 그거 참 법이 편한 거죠. 윤 대통령을 뽑아줬을 때는 그 법으로 장난치는 문재인을 잡아보라고 한 건데 이번엔 잡아야겠죠. 못 잡으면 그도 죽고 이렇게 떠들고 있는 저도 골로 갈 겁니다. 진작에 했었어요. 문재인부터 잡아놔야 됩니다. 예, 지금 밤 자정이 넘었는데 좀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뭐 계엄군들이 양산에 들어가서 문재인을 체포했는지, 지금 뭐 감사원장 뭐 줄줄이 탄핵이잖아요. 탄핵 발의한 국회의원들 체포했는지 보기로 하죠. 또 오늘 밤새 흥분하셔갖고 또는 욕하느라고 밤새 보는 분들 있을 텐데 내일 할 일이 또 있으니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늦은 시간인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